비조간 크리스탈 앤 화이트 치약은 상쾌한 맛과 풍부한 거품으로 치아를 깨끗하게 닦아주고 치석과 플러그를 말끔히 제거해주는 어린이도 사용 가능한 whitening total oral care 치약입니다. 크리스탈 앤 화이트 클린 oral care 치약은 우리 가족 치아 건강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로즈마리, 석류, 당근, 알로에, 카모마일 등 5가지 식물성 추출물을 포함하여 자연의 힘으로 치아를 하얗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멘톨의 시원함과 자일리톨의 달콤함이 구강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비조간 크리스탈 앤 화이트 치약은 유해 성분 3가지를 완전히 배제한 안전한 치약입니다. 비조간 크리스탈 앤 화이트 치약은 플라그 제거 효과, 치석 스케일링 효과, 충치 예방 효과, 구취 제거 효과, 잇몸 질환 예방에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치약을 연구 개발한 바이오뷰텍 연구소를 소개합니다. 치약에 대한 끊임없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소비자 니즈를 중심으로 연구를 진행합니다. 크리스탈 앤 화이트 클린 oral care 치약의 풍성한 거품은 탁월한 세정력을 가집니다. 보다 탄탄하고 풍성한 거품을 만들기 위해 첨단 기기를 이용하여 관찰하고 연구하는 모습에서 바이오뷰텍의 노력과 기술력을 알 수 있습니다. 임상 실험을 통해 치약의 효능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2주 사용 후 치아 착색 정도가 85에서 49로 감소하였고 타 제품과 비교하여 높은 만족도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비조간 크리스탈 앤 화이트 치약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호모 믹서 장비로 입자의 크기를 균일하게 쪼개주어 잘 섞일 수 있도록 하고 첨단 컨트롤 박스를 이용하여 제조 과정을 관리하므로 원료 배합의 정확한 시스템 관리가 가능합니다. disper 믹서는 용액을 혼합하고 가루류와 액체류가 잘 섞일 수 있도록 높은 RPM으로 회전하며 섞어주는 믹서 기계입니다. 배합 과정을 마친 치약은 철저하게 위생관리가 되는 포장실로 이동되어 첨단 포장기기에 의해 자동으로 포장되고 최종적으로 불량품을 직접 검수하는 꼼꼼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total beauty and healthcare 기업 바이오뷰텍은 태국과 공동합작 개발 협약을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치약이 태국에 런칭하게 돼서 아주 행복합니다. 태국 회사인 헬스스킨바이 모지사의 능 사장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비조간 치약이 태국에 잘 런칭이 돼서 태국 사람들에게 건강하고 아름다움을 만들어주는 우수한 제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